있어요. 이 친구들 더운 지방에서 와서 털 길이 짧고 배와 옆구리에 지방층이 적어 몸집이 날렵한 게 특징입니다. 실제로도 굉장히 날렵한 친구들인데 달린다면 시속 65km의 속도, 점프는 마음만 먹는다면 지금 타고 있는 이 차량도 훌쩍 뛰어넘을 수 있는 4m의 점프력 가지고 있습니다. 또 앞발 보시면 앞발이 굉장히 큰데 그 앞발로 냥냥펀치 빵 하고 때리면 약 800km의 힘을 내는 아주 힘세고 운동신경 좋은 벵갈 호랑이 친구들 이렇게 만나봤다면요. 다음으로 만나볼 친구는 사파리월드에서 유명한 한국 호랑이 부부 만나볼게요. 바로 다둥이 출산의 주인공 태호와 건군이 부부, 여러분 오른쪽에서 이렇게 만나보겠습니다. 남다른 모성애와 부성애로 다둥이를 지극정성 돌본 태호, 건군이 부부는 어느새 훌쩍 자란 자식들을 보금자리였던 타이거밸리에 독립시키고 고향인 사파리월드로 돌아오게 되었어요. 고향 사파리월드에서 행복한 부부생활 기대하며 태호야 건군아 잘 지내라고 인사하면서 다음 친구 만나러 가볼게요. 태호야 건군아 잘 지내. 자, 이렇게 해서 호랑이 친구들 만나봤습니다. 다음으로 만나볼 친구는 덩치 커다란 곰 친구들 만나러 가볼게요.
<laughs> 왜 호랑이 있어?
덩치 커다란 곰 친구 만나보기 전에 이번에 만나볼 친구는 작고 귀여운 친구예요. 우리나라 천연기념물 제329호에 등재되어 있는 반달가슴곰, 여러분 왼쪽에서 만나보겠습니다.
우와.
이 친구들 가슴에 반달 모양의 흰 털이 나 있어 반달가슴곰이라고 하는 아주 귀여운 명칭 붙게 된 친구들인데요. 너무 작아서 아가곰 같겠지만 이게 다 자란 크기입니다. 현재는 복원에 성공해 자연방사에 지리산 일대 80여 마리, 에버랜드에 5마리 살고 있는데 오늘은 왼쪽에만 4마리 나왔어요.
우와, 온다, 온다.
자, 이렇게 작고 귀여운 친구까지 만나봤다면요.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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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이번에 만나볼 친구는 덩치 커다란 유라시아 불곰, 여러분 왼쪽에서 만나보겠습니다.
우와, 유나야 엄청 커.
가까이서 보니까 덩치가 꽤나 크죠. 최대 몸길이 2.5m, 몸무게는 300에서 500kg 나가는 굉장히 거대한 친구입니다.
우와, 우와,
이 친구들 반전을 하나 가지고 있는데 처음 태어났을 때 여러분 손바닥만한 크기로 태어나요.
우와,
여러분이 들고 있는 스마트폰 두 개의 무게로 태어나는 친구인데 이렇게 다 자라는 데까지 오랜 시간 걸릴 것 같지만 7에서 8년밖에 걸리지 않는 성장기 매우 빠른 친구예요.
우와. 곰 논다.
왼쪽에서 아주 귀엽게 자고 있는 모습도 이렇게 만나볼 수 있고요. 곰 친구들 능력을 하나 더 가지고 있는데 사람처럼 두 발로 서거나 앉을 수 있는 친구들입니다. 곰의 골반 구조는 사람의 골반 구조와 비슷해 두 발로 서거나 앉을 수 있는 친구들입니다.
얘 쉬는 날이구나. 곰 쉬는 날인가 보다.
자, 오른쪽에서 앉아있는 친구도 볼 수 있죠. 저기 안쪽에서 앉아 있습니다.
어, 여기도 있다.
자, 여러분 또 왼쪽에서 이렇게 만나볼게요.
유나야 곰 바로 앞에 있어.
곰 친구들 이렇게 덩치 커서 둔할 것 같고 느릴 것 같지만 이 친구들 달린다면 시속 35km의 속도, 최대 속력 50km로 달릴 수 있는 친구들입니다.
우와,
가늠이 안 되신다면 세계에서 가장 빠른 육상선수 우사인 볼트보다 빠른 친구예요. 저 왼쪽에서 굉장히 또 가까이서 이렇게 만나볼 수 있고요.
우와.
또 저와 여러분도 온몸이 근육질인 친구입니다.
<laughs>
그 근육을 이용해 앞발로 내려찍는 힘이 약 1200kg, 약 1.2톤의 힘을 낸다고 해요.
얘 무서워. 우와. 얘 너무 무서워.
또 여러분 오른쪽에서 이렇게 만나볼 수 있고요.
<laughs>
또 연어 좋아해서 육식인 줄 알았더니 연어도 좋아하고 풀도 좋아하는 잡식의 특성 가지고 있는 친구들입니다. 오른쪽에 있는 친구들은 아까 봤던 친구들에 비해 조금 더 작죠?
암컷곰입니다. 엄마 곰 친구들인데 이렇게 따로 분리해 놓은 이유는요, 수컷곰들이 암컷곰을 차지하기 위해 엄청나게 싸운다고 해요. 사파리월드 또 평화를 중요하기 때문에 이렇게 따로 분리해 놨다고 합니다. 자, 오른쪽에 있는 친구들이 사파리월드에서 만날 수 있는 마지막 친구들인데요. 오른쪽에 있는 친구들한테 안녕 인사하면서 마무리 해볼게요. 곰 안녕.